괜찮아요? 방금 당신 집에서 큰 소리가 들렸어요. <laughs> 그럼 화분이 작은 복수를 한 거네요. 하지만 당신의 주목을 끌기 위해 화분이 큰 대가를 치렀네요. 많이 부서졌나요? 내가 좀 도와줄까요? 네, 선생님. 문제를 내주세요. 두 개요. 똑같이 두 개? 그렇군요. 매일 지나치는 곳이라고 해도 신경 쓰지 않는 것들이 있네요. 이런 걸 못 본 척이라고 하겠죠? 1층에는 금귤나무가 두 그루 있고 당신의 사무실이 있는 층에는 아레카야자가 두 그루 있어요. 직원 사무실에는 다섯 열마다 장식용 작은 나무가 있죠. 사무실로 들어가서 세 그루의 나무를 지나면 당신의 사무실이 나타나요. 피디님, 제 기억이 정확하나요? 당신에게 향하는 길에 있으니까 나한테는 사소한 것들이 아니죠. 그러니까 나는 그것들을 못 본 척 할 수 없어요. 진심을 말하면 그렇게 풍부한 보상을 주는 건가요? 그럼 참지 말고 어서 와요.